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꿈에 대해서, 꿈에 대해서 환상, 환시, 꿈, 꿈, 하나님의 음성, 분별, 분별 하시려면요. 여러분, 말씀이 복음으로 열려야 거짓 꿈인지 하나님께서 주신 꿈인지 혼의 꿈인지 분별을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쓰시는 종은 자기 기준, 자기 생각으로 상대방의, 상대방에게 얘기를 하면 안 되고요. 자, 왜냐하면 저는 분별이 되거든요. 하나님께서 쓰실 때에는 영분별, 영분별을 정확하게 하니까 지금 십몇 년을 오늘도 어제도 계속 쓰고 계신 겁니다. 잘 들으세요. 하나님이 쓰실 때에는 혼의 꿈을 보여줬으면 아, 이거 혼의 꿈이구나. 영의 꿈을 보여줬으면 이건 하늘 보좌에서 보여준 하나님의 꿈이구나. 이것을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꿈, 하나님의 음성, 환상, 환시를 정확하게 구분을 하기 때문에 말씀이 영으로 복음으로 열렸기 때문에 다윗의 열쇠가 무엇인지, 기름 등불 준비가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쓰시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음, 하나님께서 어떤 전도사님을 꿈에 보여줬는데 어, 최근에 한 번만 보여준 게 아니라 몇 번 보여주셨습니다. 자, 그 전도사님이 제가 안타까운 게 음, 대화를 하는 중에 이 동영상을 꼭 본인이 듣고 음, 본인이 깨졌으면 좋겠습니다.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보여준 거는 그분이 신부로 지금 세마포 옷도 입고 의의 옷, 구원의 옷, 말씀에 다 있어요. 본인들이 찾으세요. 말씀에 다 있습니다. 얘기 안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준비가 돼서 저처럼 말씀을 원장이든 목사든 누구든지 말씀을 가르칠 수 있어야지 하나님께서 선지자로 쓰시는데, 네. 여러분, <clears throat> 하나님은요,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음성, 음성, 여기서 하나님의 음성은 음, 어떤 분이 그 저한테 돈을 이제 꿔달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저는 어, 드리고 싶어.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그분이 어렵지만 어렵지만 흘려보내지 말라, 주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음성 듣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환상. <clears throat> 어, 이게 저한테는 이게 하나님께서 그 꿈으로, 음성으로, 환상으로, 환시로 하나님 음성 음, 다 열어주셨는데, 그 이 환상도 거짓이 주시, 주는 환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환시도 그렇습니다. 환시. 저도 눈을 뜨고 있는데 주님께서 어, 위로로, 이게 광주시청에서 어, 제가 어, 혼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무지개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보여주셨고요. 그리고 그 주님께서 어떤 음성을 딱 전하고 제가 즉시 가서 의회를 가든 어디를 가든 이제 순종을 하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셨고요. 또 하나는 또 막 빠바바바박 이렇게 빛을 보여주심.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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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을, 자, 빛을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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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위로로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너 혼자 있는 광주시청에서 외롭게 너 혼자 하는 거 아니다. 이렇게 위로로 주시는 겁니다. 자, 결론은 이 꿈 얘기도 어, 뭐 삼 박 사 일 이십사 시간 얘기를 해도 어, 꿈 얘기를 해석을 할 줄 알면서 행동으로 정확하게 나와야 됩니다. 꿈 해석만 하고 방에서만 앉아있고 사람들에게 사람들과 부딪히지 않는 거는 그거는 영권이었고 아직 자아가 안 깨져서 방 구석에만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종이고 또 이 하나님 앞에 이 깨어진 사람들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어, 뭐 돌팔매질을 하든 째려보든 아래로 훑어보든 놔둡니다. 놔둬. 제가 그 쫓겨난 교회에 이제 주님이 가라고 그래서 아직도 거기 막 어, 쥐가 다니는 꿈을 꿨는데요. 음, 여러분, 거기 이제 식당에를 오랜만에 이렇게 갔는데 막 저를 보더니 막 소스라쳐. 막 아래로 막 훑어보고, 본인들이 <laughs> 다니는 교회가 지금 쥐가 다니고, 응? 그 목사가 턱을 개고 어두운 데서 있고 또 어마어마하게 어둡고, 그 지금 목사가 거짓종인데 누가 거짓종인지 참종인지 누가 참선지자인지를 구분을 못하고 막 제가 갔더니 막 놀래 놀래. <laughs> 아이고, 웃을 일은 아니고요. 자, 여러분, 음, 오늘 <clears throat> 꿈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요. 사사기 칠 장 음, 십삼 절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보라, 어떤 사람이 자기 동료에게 꿈을 고하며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보라, 보리빵 한 덩이가 미디안 군대 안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른 뒤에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뒤엎음에 그 장막이 쓰러지니라 하니, 여러분, 이거는 이거는요, 그 미디안이 무너지니까 기드온한테 응? 가라. 그러니까 꿈으로 미리 예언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음, 지금 어떤 전도사님이 어, 몇 년 전에 꿈을 꿨는데 나하고 우리 애들은 어, 뭐 지하에 있고 뭐 저는 뭐 이렇게 앉아있는데 자기가 막 앞에 가서 이게 무엇을 막 앞에 저보다 앞서서 뭐를 했다 이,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꿈을 듣고 어, 왜냐하면 그분 지금 영적인 상태거든요. 월권을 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음, 그게 지금 어, 혼의 꿈이에요. 주님이 주신 꿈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그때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 어, 저하고 저 아는 몇 분과 또 우리 애들도 어, 그 계속 꿈을, 그러니까 누가 꿈을 꾸면 그 한 사람에 관한 꿈을 꾸면 그 꿈이 보좌에서 주시는 꿈은 정확해야 되고 비슷비슷해야 되거든요. 그 꿈은 그 전도사님이 월권을 하고 있으니까 잠잠하고 내려놓으라는 꿈인데 꿈 해석을 잘못했고 이렇게 어, 요셉도 그렇고 사사기처럼 하나님께서 꿈으로 꿈으로 자 예레미야 이제 꿈 얘기만 하더라도 아까 제가 얘기했죠. 많이 걸려요. 한 달, 두 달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자, 예레미야 이십삼 장. 하나님은 말씀을 이렇게 이렇게 가르치라 이 말이에요. 자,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내가 그 대언자들이 말한 바를 들었거니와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들을 대언하며 이르기를 내가 꿈을 꾸었다. 내가 꿈을 꾸었다 하는도다. 이십육 절 이 일이 어느 때까지 거짓들을 대언하는 대언자들의 마음속에 있겠느냐. 참으로 그들은 자기 마음을 속임수로 말하는 대언자들이로다. 여러분, 꿈 해석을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어떤 게 혼의 꿈인지 <clears throat> 꿈은, 꿈은요, 혼의 꿈, 마귀가 준 혼의 꿈과 영의 꿈이 있는데 혼의 꿈인지 혼의 꿈인지 영의 꿈인지 구분을 할 줄을 알아야 되고, 영의 꿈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그리고 제가 옷을 입혀주는 꿈을 꾼 거는 하나님께서 저를, 저한테 말씀을 적용을 해야 되거든요. 어, 사무엘은, 사무엘은 제사장의 역할로 선지자로, 왜냐, 엘리, 엘리가 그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잖아요. 그래서 엘리를 회개시키고 깨우고 회개시키고, 그리고 사무엘은 제사장 음, 역할의 선지자입니다. 근데 저는 심판주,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심판주예요, 심판주. 그래서 그 사무엘 역할과 이 선지자, 선지자가 다릅니다. 지금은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오중직임으로, 오중직임으로 심판주로, 심판주로 오실 심판의 종, 회개시키는 심판의 종, 이런 종은 하나님께서 인정을 하니까 어제도 오늘도 계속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카톡으로 또 뭐 문자로든 그 자기 기준 자기 생각을 보낸 것은 회개하세요. 그냥 회개하라고 하면 하라고. 아니 그렇게 영권이 있다 있으면은 왜 전화를 왜 안 받아요? 어? 만나자고 해도 왜 못 만나? 그거는 영권이 없는 거예요. 진짜 멸망의 길 가고 있는 겁니다. 그 마지막 때 이 주의 길을 예비하는 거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꿈, 꿈, 꿈 하는데 그 꿈을 듣고 분별을 해야 됩니다. 분별. <clears throat> 여러분, 분별을 못하니까 응? 아무나 꿈 꿨다고 하면 아무나 세워. 또 예언 아무나 세워. 하나님의 예언인데 틀렸잖아요. 그래서 삭제했잖아. <laughs> 여러분, 자, 하나님께서는 오늘날도 동일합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어제나 오늘이나 이 지구가 생긴 이래 이 정말 일 분 일 초 영 점 영영영일 초 남은 이 마지막 때에 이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동일합니다. 오늘날도 선지자 백 퍼센트 있습니다. 사도 있어요. 오중직임, 오중직임, 지금은 선지자 시대입니다. 자, 아직 기름 부음 안 받으신 분들 사역을 하시면 본인들 심판받아요. 그리고 어, 하시려면 똑바로 하시든가. 아직 영권이 없어서, 왜냐하면 어떤 전도사님은 <clears throat> 어, 제가 자유대한민국 열방을 깨우는 회개시키는 종, 광야에서 외치는 종, 주의 길을 예비하는 종으로 쓰신 거를 제가 수십 번, 거의 백 번은 안 될지 모르지만 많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저를 증인하려고, 증인하려고 하나님께서 붙여줬는데 월권을 하고 있어. 월권. 자기 기준, 자기 생각. 여러분, <clears throat> 확 후려칠 때는 본인들 자아 깨지라고 후려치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정죄하거나 비판하거나 미워서 그러는 게 아니라 계속 월권을 하고 있으니 수십 번 말하고 말을 했는데 못 알아들으니까 가는 곳마다 제가 창피해서 제 귀에 들어오니까 여러 번 수십 번 참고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못 알아들으니까 얘기를 한 건데 본인들은 그거를 모르는 거죠. 자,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할 얘기는 많은데요. <clears throat> 여러분, 자, 어떤 전도사님, 음, 이렇게 그 공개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꿈에 나왔는데 그 교회인지 기도원인지 거기가 하나님께서 십 퍼센트가 이제 하나 선교사님, 어, 여기 교회 어때요? 그런데 주님께서 어, 십 퍼센트 부족하다. 그리고 이제 그 전도사님을 그때 한 십 퍼센트, 그러니까 여기 교회 어때요? 하고 물어봤을 때 <clears throat> 주님께서 아니 주변에 사람들이 한 열다섯 명 정도인가 있었어요. 근데 어, 내가 이쪽에 어, 그 무리에 있지 않고 한 발짝, 두 발짝, 세 발짝, 네 발짝 이렇게 떨어져 있었는데 저한테 와서 와서 어, 저기 여기 어떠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예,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부족합니다. 십 퍼센트 부족해요. 그리고 나서 그 제가 전도사님을 <clears throat> 어, 전도사님 나를 따라오라고 하는데 장면이 바뀌면서 이제 우리 집 안방이었어요. 근데 이제 전도사님, 전도사님, 내가 지금 어, 팩트만 얘기하고 정립을 시켜줄 건데 잘 듣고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 깨닫게 해주실 거다. 음, 이 얘기, 이 꿈은 뭐냐면 저 이사야 선교사한테 말씀을 배우라는 거예요. 어린아이거든요. 어린아이. 말씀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꿈으로 보여준 것도 <laughs> 왜냐면 제가 얘기하면 좀 그런데 하여튼 하나님께서 은사를, 은사를 주셨어요. 제발 좀 감추지 마세요. 응? 드러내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종 앞에서 드러내세요. 감춘다고 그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종 앞에서 그게 감추어집니까? 제가 이제 어, 한 몇 시간 좀 있었는데 이게 무슨 말을 하려고 하다가 어, 음, 못 알아들으니까 제가 이제 거기까지만 수덥하고 어, 가야 된다고 해서 이제 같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자, 하나님께서 준비하세요. 어, 그리고 어, 가르치려고 한다, 하지 말라고 하는 거 하나님께서 가르치래요. 근데 하나님의 일을 막습니까? 하나님께서 가르치라고 해서 가르치고 가르치랍니다. 오중지김. 저희 집은 선지자 학교입니다. 본인들이 자아가 안 깨진 것을 어, 깨달았으면 좋겠고 본인들이 영권이 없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길을 예비하라. 이사야 선교사입니다. 감사합니다.